우리 팀님들 리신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부르십시오. 먹던 거 싹 버리고 달려갑니다. 오늘은 라이너 격하게 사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신속 이동 무료 갱킹 서비스 리신의 모범 콜택시 운전 시작합니다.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 5만원을 드립니다. Cheers. 야스오님까지 1death. 야, 2분의 1death. Bottom top이 좋아요. 아, 핑 찍혔다. 바로 간다. 바로 위그! 왜? 일로와. 넌 이미 죽어있다. 바로 매물 짓고요. 자, 그 다음에 너 일로와. 음파를 맞추면, 아, 뭐야. 지금 <laughs> 잠깐만, 이거 살짝 <laughs> 방송, 아, 뭐야. 아, 이렇게. <laughs> 자, 그럼 바로 가야죠, 여러분들. 먹을 거 없어요? 바로 갑니다. 뭐 먹으면 안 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만 찍어, 그만 찍어. 할게, 할게, 할게. 음파. 킬은 누구 거? 당연히 우리 bottom님들 거. 나이스 하고요. 지금 타려고 아, 뭐야, 또 불러? 아, 또 할게, 또 할게, 또 할게. 오케이. 와드 같은데요? 네, 안녕히 계세요. Oh my God! 어? 터질 수 있죠? 그렇죠, 네. 어? 참나 어이가 없네. 다 일로. 오, 야, stop it. 오, 야, 이걸 끌었어, 여러분들. 하지만 여기서 이니그 왜? 맞추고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음파 맞추고 바로 위그 와드방 빠지면서 좋아요. 와, 스태시 예측을 본 사람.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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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집 가는데 피가 없는데 갈게, 갈게, 바로 갈게요. 부르면 가야죠. 하, 일로 와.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잡는다. 바로 방어! 음파 맞추고요. 여기서 자, 저 집 갔다 올게요. 아, 나 귀환을 못했어. 오케이, 미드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상대가 없는데요? 야스오님이 지원 요청. 오케이. 수호씨 불렀죠? 바로 갑니다. 갑니다. 야스오 기다려! 죽지마! 콰가! 라인 유지하겠습니다. 뭐야. <gasps> 아, 푸근하고 운전 택시비를 후원 받은 만큼 운전 더 빡세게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면허 정지 각오하고 상대 챔프 바로 교통사고 난파 운전 갱킹 갑니다. 이거 일로와. 너 일로와. 타코야끼 일로와. 야수 빼라. 그만해, 그만해. 고생했어요. 손님 고생했어요. 바로 궁하고 여기서 이그 와! 넌 이미 죽어있다. 바로 마무리 짓고요. 나이스. 아, 르블랑님 good. 고마워요. 우리 르블랑님 같이 잡아준 고마우니까 바치겠습니다. 르블랑님 위에 Cheers. 베인님 괜찮습니다. 제가 갱 뜨고 갈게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베인님 너무 많이 죽지만 괜찮습니다. 또 풀어주러 갈게요. 이거 지금 일라오이 세거든요? 아이, 냅다. 그냥 이끄! 좋아요. 수호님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저거 우리 팀 살려주고 차준 건데 그냥 들어가신데. <laughs> 6death네. 야, 좋아요. 그럴 수 있죠. 와, 맘에. 와, 하지만 베인 등장! 해서 방생 브라보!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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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인님. 와!
넌 이미 죽어있다. 바로 메모리 짓고요. <laughs> 나이스. 나 수호님 7death 과학 완성. 행운의 숫자 7, lucky 7, 777. 좋아요. 이제부터 야수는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서퍼 먹어. 아주 어이가 없네. 우리 서퍼 건들기만 해라. 아, 수호님 안 돼요. 수호님. <laughs> 브라보 형님. 원래 야수는 D가 없어야죠. 파이데스 good. 왜 내 야수는 항상 만나면 파이데스야? 아이고야, 우리 르블랑스. 야. 안돼, 안돼, 안돼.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 마요. 우리 원대한테 그러지 마요. 야, 이거 왜 밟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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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와, 졌다. 아. 우리 야수님 10대 싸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자기가 죽은 게임이 멘탈 더 이게 체력이 힘들어요. 끝까지 해주신 우리 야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영상 봐주신 우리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더블 cheers! 고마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성시훈 유튜브 구독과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